어머니는 한약을 맛있게, 한의사는 한약을 멋있게. 좋은 음식은 없습니다. 나쁜 음식은 없습니다. 음식 자체로 좋은 음식, 나쁜 음식은 없습니다. 나에게 맞지 않는 음식은 나쁜 음식이며 나에게 맞는 음식은 좋은 음식입니다. 나에게 맞다, 맞지 않다라는 의미는 유전적 소인인 체질, 체형, 체상 등에 달라집니다. 근데 동일인인 우리의 몸과 마음은 끊임없이 변합니다. 따라서 절대적인 나에게 맞는 음식과 나에게 맞지는 않는 음식이 고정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건강을 유지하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절대적 기준을 버리십시오. 상대적인 기준을 가지셔야 합니다. 음식에 대해서는 절대적 기준을 버리십시오. 스스로의 몸과 마음에 대해서도 절대적 기준을 버리십시오. 물론 각각의 음식에 대해 절대적 기준의 지식만 알기도 어렵습니다. 더구나 끊임없이 변하는 우리의 몸과 마음에 대해 절대적 기준을 이해하기도 어렵습니다. 스스로의 몸과 마음을 이해하고 변화하는 몸과 마음에 따라 가장 적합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만 그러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따라서 만약 그러하지 못하시다면 골고루 섭취하십시오. 다만 동일 음식을 일주일에 2회 이하로 섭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섭취하시는 모든 음식은 한약이며 동일하게 반복적으로 섭취하시게 되시면 약성을 지니게 되어 우리 몸과 마음이 영향을 받게 됩니다. 따라서 동일 음식을 일주일에 2회 이하로 섭취하신다면 그냥 편안하게 섭취하시면 되십니다. 왜냐하면 일주일에 2회 이하 정도로 섭취하시면 우리의 몸과 마음은 필요하면 흡수하고 필요치 않으면 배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즉 우리의 몸과 마음은 항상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따라서 특정 음식에 집착하지 마십시오. 특정 음식만 먹으려고 하지도 마시고 특정 음식만 먹으려고 먹지 않으려고 하지도 마십시오. 물론 질병의 상태에서는 특정 음식을 고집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특정 음식을 반복적으로 섭취함으로써 약성을 발휘시키기 위함입니다. 이것이 한약의 원리입니다. 즉 한약은 식물의 phytochemical, 동물의 애니멀 케미컬, 광물의 미네랄 케미컬로 균형 치료를 위함인데 주로 식물과 동물의 영양분을 섭취하기 위한 동일 음식을 반복적으로 섭취하시게 되시면 식물의 phytochemical, 동물의 애니멀 케미컬이 약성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다만 올바른 선택을 하셔야 합니다. 특정 질병의 상태에서 특정 음식만을 섭취함으로써 질병을 치료코자 함은 좋은 의도이지만 혹여 선택된 음식이 특정 질병에 오히려 해가 되는 음식이라면 나쁜 선택이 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특정 질병 상태에서도 어려운 선택일 수밖에 없기에 동일 음식을 일주일에 2회 이하로 골고루 섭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